요 3번은 보조선을 그려야지 조금 편한데요. 요거하고 평행이 되는 선을 여기다 이렇게 그어볼게요. 여기하고 평행이 되도록 얘하고 얘가 평행입니다. 그 다음에 요걸 연장, 요거도 이렇게 연장하면 여기는 여기 평행이라고 그랬고 여기 여기 평행이니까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AG를 한번, 여기를 한번 구해 보려고 그래요. 여기를. 요 길이를. 자, 요것도 한번 연장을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연장을 해주면 여기는 3이 되겠죠. 여기는 3이 되겠고, 요거 때 여기를 x라고 놓으면, 여기를 x라고 놓으면 여기 x가 되고 여기는 x 빼기 3이죠. x 빼기 3. X 대 x 빼기 3은 x 대 x 빼기 3은 x 대 x 빼기 3은 요거 16 대 16 대 12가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요 길이 구하면 이제 구하는 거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으니까 A2를 구해달라는 거니까 요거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안에 곱해주면 16x 마이너스 6, 38, 48은 12x, 4x는 48. 그래서 x는 12가 되겠네요. 여기가 12니까 B2도 당연히 12가 되겠죠. 평행사변형이니까. 자, 그래서 요걸 연장해서 요 삼각형과 요걸 이렇게 연장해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습니다. 라고 해서 풀었습니다. 3번은 12.